자, 이 그림은 다이아몬드의 눈이에요. 아, 이름을 막상 이제 그렇게 붙였지, 제 눈 시리즈는 사실은 전부 영안을 표현하죠. 조금 더 그 큰 사이즈로, 황금왕국의 눈보다 큰 사이즈로 그려봤는데 중간에 이렇게 딱 크리스탈을 박아서 다이아몬드 이거 딱 집중시키는, 어, 밖에는 서늘하게 은색을 썼고요. 이 눈 안쪽, 안쪽을 금빛으로 해서 집중도를 높였어요. 보고 있으면 굉장히 뭔가 몽환적이고 조금 더 블링블링한 느낌을 살려서 그려봤습니다. 살아있는 눈처럼 느껴져요. 지혜가 나오도록 하는 눈이죠. 눈 시리즈는 다이아몬드 눈이었습니다.